어, 네.
오?
멋있으신 것 같아요.
어? 네, 안녕하세요. 엔에이치농협은행 테니스 일타 강의 포핸드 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백다연 선수, 제가 딱 한눈에 알았습니다.
네.
일단 피부 색깔이 테니스를 나는 잘 친다, 이런 피부 색깔을 갖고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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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포핸드 일 타 강사를 맡게 된 엔에이치농협은행 테니스단 백다연입니다.
와, 백보드라는 별명이 있더라고요.
네.
그거는 대체 뭔가요? 백보드?
제가 시합하면서 에라가 많이 없어서 공이 계속 넘어온다 해가지고 선수들 사이에서 이제 벽, 벽다연으로 많이 불리고 있어요.
어. 어허. 아, 뭐든지 다 막는다.
네. <laughs>
아하. 많은 사람들이 가장 자신 있는 게 뭐냐고 물어보면 어, 나 포핸드는 좀 쳐, 뭐 이렇게들 말을 좀 많이들 하는데, 자, 오늘 저희가 완벽한 테린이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년차 테린이 이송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 년차 테린이 우종헌입니다.
구력 사 년차 윤진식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삼 년차 테린이 윤현아입니다.
포핸드 중에 뭐가 안 된다 이런 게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저는 포핸드 할 때 체중 이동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배워보고 싶어요.
네. 아.
저는 드라이브가 잘 안 걸려가지고 이제 그리고 스윙도 많이 막 들리고.
아, 드라이브. 음. 아, 면이.
네.
네.
모든 공을 칠 수 있는 백보드가 <laughs> 상황에 맞게 에러 없이 그런 목표입니다.
저는 볼과 거리 맞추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요.
음.
그게 제일 고민입니다.
포핸드에서 가장 중요한 게 타점인데요. 다리를 이제 잡은 상태에서 이 왼발 기준으로 타점이 여기서 이제 맞고 스윙을 해야 되거든요. 테린이 분들이 가장 많이 실, 하시는 실수가 몸에 힘을 너무 계속 주고 계셨다가 이제 힘을 주면서 스윙을 하거든요.
저예요, 저.
부드러운 게 굉장히 중요해요, 포핸드는. 이제 맞는 타이밍에서 힘을 딱 주면서 스윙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야 힘 전달이 잘 돼요, 이제 포핸드 칠 때.
아.
어, 네.
오, 좋은 걸로.
좋, 좋으신데요? 멋있으신 것 같아요. 딱 남자처럼.
오, 멋있기까지.
네.
사 년 차라고 하셨어요.
어, 다들 근데 스윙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뭘 알려드릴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어, 자신 있게.
음, 포핸드 아까 치실 때 거리가 안 맞으셨다 했잖아요. 이 왼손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 공이 오는 순간 왼손까지 잡아주시고 이제 칠 때 딱 빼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타점이랑 이제 잘 맞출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중심이 이렇게만 하시는데 왜 오른발도 같이 이렇게 따라가 주셔야 네. <laughs> 여기서 치시고 오른발이 앞으로 들어가 주셔야 돼요. 앞으로 들어가면서 어, 네, 맞아요. 오!
저희가 이대로 끝낼 수는 없습니다. 백다연 선수가 저희에게 서브를 넣으면 저희가 그거를 포핸드로 리턴을 받는 거. 백다연 선수의 서브 리턴 받기 챌린지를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나왔어요, 나왔어요. 오! 실패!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오, 왔어!
아! 네.
오!
한 번 더요.
자, 살살 해주세요.
네네, 살살이요. 일.
오!
야.
기본에 정말 충실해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던 포핸드를 제대로 배워봤는데요. 성공을 무려 세 명이나 했습니다. 경품을 저희에게 선사해 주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요. 어, 제가 아까 알려주셨어요.
저도 성공했어요.
제일 기본이 되는 포핸드 수업을 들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제 면 잘 아이고, 살려서 저도 백다연 선수처럼 벽이 될 수 있도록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평소에 백다연 선수 너무 팬이라서 이제 영상을 자주 찾아보는데 같이 레슨 받는 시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이렇게 영광이었습니다.
모든 동호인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포핸드, 오늘 백다연 선수님 통해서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저 또한 백보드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어, 테니스 치겠습니다.
삼 년 동안 치면서 포핸드가 가장 기본인데 저는 가장 힘들었거든요.
음.
근데 오늘 백다연 선수께 원포인트 받은 거 잘 기억하면서 연습 많이 하겠습니다. 영광이었습니다.
포핸드의 마지막으로 중요한 포인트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생각보다 너무 잘 치셔서 가지고 깜짝 놀랐고요. 그리고 저도 너무 재밌었고요. 포핸드는 자신감이라 생각하거든요, 저는.
오.
이 뺄 때부터 자신감 있게 이제 스윙을 끝까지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근데 너무 이렇게 자신 있게 뺐다가 다 아웃되더라고요. <laughs> 저희도 백보드가 되는 그날까지 포핸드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농협은행 화이팅!
화이팅!
오란뱅크 화이팅!
화이팅!
와!
아!